번역 앱 한번 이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국어가 독일어로 되는 걸로 나와 있는데요. 자, 카메라를 이제 카메라로 텍스트를 가리키면 한글에 있는 한글 텍스트가 독일어로 보입니다. 예, 독일어로 보이고, 그리고 뭐 여기 보면 스캔하기, 가져오기 등이 있습니다. 가져오기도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요? 여기 보면 제가 찍어 놓은 것 중에 영어로 있는데 이런 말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, 어려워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인식하고 있죠. 지금 인식하면서 지금 이제 독일어로 모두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밑에 보면은 이제 독일어로 이렇게 나오는 것을 이게 <laughs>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막 이렇게 스피커를 누르면
Bereitstellung einer Selbsttauflösung des Schulleiters Artikel 13.2 Verhütung von
예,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카메라를 누르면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필기를 누르면 이제 손글씨를 쓸 수 있는 거예요. 손글씨를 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텍스트를 여기도 바로 이제 텍스트를 이렇게 입력하게 되면, 한글로 입력하게 되면 바로 독일어로 됩니다. 여기서 좀 커뮤니케이션 할 때 도움되는 것은 대화하기 버튼입니다. 대화하기 버튼. 대화 버튼을 누르면 지하철역을 찾고 있습니다. 지하철역이 어디에 있습니까?
Auf der Suche nach einer U-Bahn-Station. Wo ist die U-Bahn-Station?
네, 이런 식으로 제가 이 버튼을 누르고 말을 하면 실례합니다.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. 무엇 좀 물어봐도 되겠습니까?
Entschuldigung, ich komme aus Korea. Darf ich dich was fragen?
이런 식으로 바로 독일어로 되고, 그 다음에 독일 사람은 이 버튼을 누르면서 독일말로 하면 돼요. 제가 독일말을 몰라서 이 버튼을 눌러서 독일말로 하면 한국어로 들립니다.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영어를 못하는 분과 이걸 했는데 서로 의사소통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예. 한번 직접 설치해 보셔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한번 실습해 보시길 바랍니다.